삼월 일 주차 시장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로 대표되는 생성형 에이아이 기업들이 지난 금요일 큰 폭의 조정을 받았고요. 이를 어떻게 볼 것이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향후 주도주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어, 지난주, 다시 말하면 삼월 일 주차 한국 시장을 바라보면 저 피비알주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점차 좀 멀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반면에 생성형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한 반도체, 또 지난주에 진행됐던 인터배터리 컨퍼런스 전후로 해서 이차전지 기업에 대한 시장의 관심은 여전히 뜨거운 모습이고요. 여기에 바이오주들도 시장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을 바라보더라도 여전히 반도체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일부 바이오 기업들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다만 지난 금요일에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된 엔비디아를 대표하는 어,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큰 폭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얘기는 뒤에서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일 주 동안의 미국의 주요 기업의 주가 추이입니다. 지난 한 주를 살펴보면 여전히 엔비디아가 주도하고 있는 시장이고요. 지난 금요일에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간 기준으로 보면 육 퍼센트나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에이엠디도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반면에 테슬라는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애플도 마이너스 사 점 구 퍼센트로 과거 대장주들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어, 몇 가지 거시지표를 좀 보고 오겠습니다. 자, 지난 한 달 기준 미국의 십 년물 국채입니다. 사 점 영칠육구 퍼센트. 조만간 이제 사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개연성도 있는 것이고요. 최근에 제롬 파월이 인플레 목표 달성이 멀지 않았다 이렇게 코멘트하면서 또 금리 하락에 영향을 줬습니다. 자, 지난 한 달 기준에 미국의 이 년물입니다. 이 년물 국채 역시 사 점 사칠구팔 퍼센트까지 내려가면서 이제 사 점 오 퍼센트 이하로 내려와 있는 모습이고요. 이 년물이 이제 미국의 금리 방향과 가장 밀접하기 때문에 이 이 년물이 안정적인 흐름이라는 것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많이 반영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한 달 이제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백삼 선을 내려와서 백이 점 칠삼까지 떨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앞서 봤던 금리 인하의 방향과 달러 약세가 함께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인데 원달러 환율도 이제 천삼백십 원 선까지 내려오면서 전체적으로 달러 약세, 원화의 상대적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지표는 국제유가입니다. 지난 일 년의 추이인데요. 배럴당 칠십팔 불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오펙 플러스에서 감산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팔십 불 이상으로 올라가냐 싶었는데 다시 조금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추이는 우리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하나 봐야 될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는 이제 컨테이너 운임 지수인데요. 컨테이너 운임 지수는 굉장히 급등했죠. 이때가 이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후에 굉장히 급등했는데 이제 홍해 쪽 관련해서 그죠. 후티 반군의 공격 이후에 점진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이제 하방을 바라본다는 것은 이 운임비 상승에 대한 심리적 부담은 조금씩 감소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지난 삼월 팔일에 미국 시장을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국 주요 기업들의 등락률을 보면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브로드컴이 마이너스 육 점 구 퍼센트, 여기에다가 암이 육 점 육 퍼센트, 에이에스엠엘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굉장히 큰 폭으로 그동안 급등했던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큰 폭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은 일정 부분 버블이 있는 건데요. 버블이 끼어야 사실 주가가 상승하고 시장도 환호를 하게 되는 것인데, 중요한 것은 이 버블이 실적과 별개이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엔비디아는 매분기 실적으로 증명하면서 이 버블을 주가 상승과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을 줬다는 것이죠. 지난 금요일에 미국 시장의 조정이 이번 주 한국 시장에도 영향을 줄 것인데, 다만 방향의 변화로 보이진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는 것은 우리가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주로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과 굉장히 관련돼 있기 때문에 시장은 온통 후공정 패키징 기업들만 관심을 집중해서 보고 있는 것인데요. 반도체 사실 우리가 시장을 볼 때 이제 전공정에 관련돼 있는 장비 투자 사이클에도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키움증권 리포트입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둘 다 공통적으로 이천이십삼 년은 굉장히 그죠, 감산을 많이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부터 디램의 전공정 관련해서 삼성전자를 보시면 이렇게 신규 증설에 대한 얘기들, 전공정 피쓰리, 그 다음에 피포 쪽에 전공정 장비에 대한 투자 집중, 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어, 엠십사 쪽, 이천 쪽의 라인에 또 추가 장비 투자, 이러한 부분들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얘기를 좀 더 해보면요. 이 그림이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입니다. 삼십 년까지 육 개 라인 건설 계획을 발표한 바 있었죠. 그래서 피원과 피투는 이미 가동 중이고, 피쓰리는 이게 작년, 어, 그림이라서 그렇고 이미 이제 가동 중이고요. 피포는 이제 골조공사 하고 있고, 피파이브하고 피식스는 이제 앞으로 할 예정입니다. 공장 부지만을 확보한 그런 상황이고요. 어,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인 생산 라인을 이제 가져와 봤는데요. 주-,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은 평택과 미국 테일러 공장입니다. 그래서 평택에는 피쓰리와 피포 쪽의 라인, 그 다음에 테일러 쪽, 이쪽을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고, 이러한 부분들이 또 장비, 어, 수요와 또 연결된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디램 신규 설비 투자를 이제 재개할 예정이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디램 시장이 워낙 부진했기 때문에 감산 기조를 유지해 왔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 원래 상반기에 삼성전자가 평택의 피쓰리 공장 쪽에 웨이퍼 기준 월 한 삼만 장 수준의 생산 능력을 확대하기 위한 신규 투자가 진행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피포 공장도 완성된 이후 올 하반기에 설비 반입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전망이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천에 있는 엠십사 라인 요쪽에 낸드 플래시 쪽에 생산 설비를 이전하고, 여기 이제 확보, 공간 확보가 되면 디램 쪽에 설비를 이제 투입할 예정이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은 온통 후공정 패키징 시장에만 관심이 있고요. 전공정 장비 업체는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디램에 대한 신규 설비 투자는 재개될 조짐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따라서 전공정 장비 업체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은 굉장히 어, 의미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나 주성엔지니어링, 유전, 유진테크, 원익 아이피에스, 피에스케이, 테스 같은 기업들이 이제 전공정의 대표적인 기업이고, 뭐 이 중에 일부는 또 후공정 패키징과 연결해서 이미 주가가 상승한 기업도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이런 시장들을 좀 관심 있게 보는 것은 의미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차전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지난주에 이제 인터 배터리 컨퍼런스가 있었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굉장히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내년 양산을 목표로 해서 사십육 밀리미터 지름의 네 개 높이의 사십육 파이 원통형 배터리를 이제 양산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요. 또 사십육 파이 배터리는 기존의 이일칠공 배터리, 그러니까 요 이십일이라는 지름을 얘기하는 것인데 대비해서 에너지 밀도와 용량을 키워서 차세대 배터리로 주목을 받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인터배터리 컨퍼런스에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름 사십육 밀리미터 배터리 라인업을 발표했고요. 주가가 굉장히 급등을 했죠. 중요한 것은 이제 이러한 전기차와 이차전지 시장의 시각이 조금 더 우호적인 분위기로 이제 변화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사실 우리가 돌아보면 전기차 시장만큼 높은 성장률을 보이는 사람을 찾는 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이번 삼성 에스디아이의 사십육 파이 배터리 발표는 시장이 찾는 새로운 반등의 트리거가 될 수도 있다. 이러한 해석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또 하나 이제 또 얘기했던 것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천이십칠 년도에 양산하겠다. 엘지는 조금 더 이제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모습인데 에스디아이 대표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시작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전고체 배터리는 고체 형태의 전해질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배터리를 보면 양극이 있고 음극이 있고 양극과 음극 사이에 리튬이온을 이동하는 매개체로서 전해액이 있고 중간에 이렇게 이제 분리막이 있습니다. 이 전액 자체는 이제 액체이고 화재 위험이 항상 이제 이슈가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고체 형태의 전해질로 바꾸게 되면, 이 자체를 고체로 바꾸게 되면 에너지 밀도가 높아지고 화재 위험에서도 자유로워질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꿈의 배터리라고 또 얘기를 하기도 하죠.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되면 전기차뿐만 아니라 유에이엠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고요. 먼 미래로 보이던 전고체 배터리 양산이 조금 더 현실화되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조금 더 관심을 갖고 볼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또 하나 우리가 관심 갖고 봐야 될 것은 리튬 가격의 반등입니다. 리튬 가격이 요 그림은 이 주간 기준으로 지난 육 개월의 리튬 가격이고요. 호주와 중국이 최근에 이제 리튬 생산을 이제 감산을 하면서 가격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러한 또 분위기도 나쁘지 않은 그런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국내 시장을 이제 앞으로 좀 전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난 삼월 일 주차 내에 국내 시장을 보면 반도체와 전기차 이 두 방향이 주도를 했습니다. 여기에 바이오주가 뒤를 받치는 모양새를 보였습니다. 지난 금요일 미국 시장은 엔비디아로 대표되는 생성형 에이아이 기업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죠. 이 조정이 시장 방향을 바꿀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가열을 보일 때 시장을 조정을, 시장이 조정을 한다는 것은 오히려 한 차례 더 re-rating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개연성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아, 다만 시장이 한쪽에 쏠려 있을 때 다른 반대편을 바라볼 필요도 있습니다. 반도체 예를 든다면 지금은 온통 후공정 패키징 쪽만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반대로 전공정의 장비 소재 기업들은 굉장히 소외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전공정 설비 투자 사이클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고요. 싼 장비 업체를 찾아보는 것도 괜찮은 접근이고, 또 우리 삼성전자의 움직임도 계속 관심 갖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덧붙여서 이차전지 시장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와 사십육 파이 원통형 배터리 발표하면서 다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따라서 전고체 소재 장비주가 또 시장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설비 투자를 꾸준히 진행하면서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는 이차전지 기업들도 여전히 우리가 관심 갖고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반도체와 이차전지라는 두 개의 축은 굉장히 중요한 투자 포인트이고, 이 두 가지 축은 계속 우리가 가지고 갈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덧붙인다면, 지난주에 이제 막을 내린 중국의 양회는 시장 기대에 좀 못 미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사실 근데 우리가 돌아보면 오 퍼센트대 경제 성장률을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공격적인 목표인데, 시장은 중국이 어떤 목표를 제시해도 불신이 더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중국보다는 미국 시장에 온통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수출을 포함한 우리나라의 중국향 지표들은 점진적으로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이 역시 우리가 꾸준히 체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삼월 일 주차 시장 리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